그죠? 자, 계속 이어서 할게요.
안 돼.
자, 아폴로니우스의 원인데요. 기본 풀이 먼저 얘기를 할 거야. 그러니까 얘는 두 가지 풀이가 있어요. 자, 그냥 P를 몰라 내가. 근데 움직이는 점이야. 그럼 움직이는 점 뭐로 본다? P를 x, y라고 씁니다.
A,
그럼 PA는 얼마니? 루트
X 플러스
x 플러스 1의 제곱 y의 제곱이죠. 제곱이야. PB는
X 마이너스 제곱 플러스 y 제곱.
그렇지. 펜이 나오는 게 없어. 큰일 났다. 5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지. 그럼 얘 대 얘인데요. 이게 1대 1에.
네.
근데 루트잖아. 상관빼기가 귀찮아지겠죠. 그럼 뭐 하면 돼?
정신.
그치, 제곱이에요. PA의 제곱 대 PB의 제곱은 몇 대면? 1대 4가 되겠지. 자, 그럼 얘를 제곱하면요. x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대 x 마이너스 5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1대 4죠. 이거 정리하라는 얘기야. 어떻게 정리해요?
모양의 부분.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같아.
즉 4 x 플러스 1의 제곱 x제곱 플러스 8x 더하기 4 더하기 4 y의 제곱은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 더하기 y의 제곱이랑 같죠. 그러니까 우리 방정식이니까 다 이항하라는 거야. 이항하면 어떻게 돼?
3x 제곱 플러스
플러스 y제곱 넘길게요.
3y 제곱 플러스 10
3y제곱 플러스 18x y는 없죠?
마이너스
상수 마이너스 21은 0이죠.
21.
그치? 4하고 25잖아.
오,
양면을 뭘로 나눠?
3.
3으로 나눴더니 뭐가 돼버려?
X제곱 y제곱 6x 마이너스 7 0.
자, 원의 중심, 그럼 뭐예요? 원의 방정식이죠? 원의 중심이 얼마다?
3, 0.
마이너스 3, 0. 그치? 그럼 반지름 R의 제곱은 뭐가 돼야 돼?
9 플러스
5
9 더하기
7
플러스 7.
7, 16이죠.
R은 4.
자, R은 4야. 자, 그치? 자, 이런 모습이 돼요. 그럼 원의 넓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16.
16 파이.
16파이다. 자, 근데 얘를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인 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음 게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기본적인 풀이로 정리하세요. 그냥 거리를 이용하는 거야. 조금 귀찮아지지. 자, 그럼 이번엔 뭐냐면, 자, 마이너스 1하고 5가 있어. 근데 1대 2래잖아요. 그럼 1대 2란 내분점이 있겠지.
예.
그치? 또 뭐도 있어요?
외, 내분점.
내분점.
외분점.
외분점도 있지. 1대 2로. 1대 2니까 이쪽에 오겠죠?
예.
그럼 여기서요. 거리가 1대 2가 되는 애는 1대 2, 1대 2, 1대 2, 1대 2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와.
결국 뭐다? 실패했다. 이러한 원이 되더라는 거야. 즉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내분점이고요. 외분점이지.
예.
내분점과 외분점이 뭐가 된 거야? 지름의 양 끝점이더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0과 5,0에 1대 2로 내분하는 점 먼저 생각합시다. 자, 내분점 생각할 때 여러분 항상 뭐 한다? 먼저 계산하지 않는다.
더한다.
이슈.
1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뭐? 그치? 1 플러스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2, 0이 되겠죠.
1 플러스 예.
그치? 그럼 외분점은 뭐가 돼? 여기서 부호를
1 마이너스 2
2분의 5 마이너스 마이너스 2, 0이 되겠죠.
5 마이너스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1,
1, 0이고요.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0이야. 자, 그럼 원의 중심은? 얘가 지름의 양끝점이었잖아. 원의 중심은 중점이지.
2분의
뭐?
마 3,1.
똑같죠.
뭐라?
그럼 반지름은? 마3이 여기잖아.
네.
그치? 그럼 여기가 지금 1,0이죠.
네.
거리 얼마야? 4죠. 그럼 아래 제곱은 얼마야?
16.
16. 끝나죠.
와우.
그러니까 내분점과 외분점을 이용하면 계산이 좀 더 편해져. 그래서 여러분 교재 보시면요. 뭐라고 나와 있어? 방법 2. 노란색으로 체크돼 있어. M과 N이 다르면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갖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응?
두두두.
모든 까만색을 다 쓰고 있어.
내가 그런가?
오, 잘 나와.
됐어요? 다 정리됐어? 자, 이제 거의 마지막이요. 뻥이지.
알겠습니다.
근데 신인상 마지막이 될 거야. 자, 벌써 45분이에요. 조금만 합시다. 자, 원 중에서 조금 이제 특수한 케이스인데요. 자, 우리 중학교 때를 생각해봐. 자, 원과 접선이라는 게 있어요. 원이 있고
와,
와, 정신줄.
접선이 있어. 자, 원의 중심이 있어. 원과 접선은요, 항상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저그
접해 있잖아. 그럼 접점까지 이렇게 그으면 뭐가 된다?
네.
항상
수직.
수직.
수직입니다. 그리고 이 거리가 반지름과 어떻다?
같아요.
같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네.
반지름과 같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생각할 게 뭐냐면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뭐라고?
좌표축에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 그럼 원, 좌표축이 우리 총 세 가지죠. X축, Y축,
중 X축 Y축.
X축, Y축. 응. 세 가지는 무슨 말이냐면 X축과 접할 때 실패. 자, 이렇게 해서 원의 중심이 여기라고 치자. A, B라고 할게요. 그럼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수직이지.
예.
반지름하고 D가 같아.
B.
근데 D는 여기서 뭘까? 0, X축부터 얘까지 올라간 거리지.
네.
뭐가 돼? B가 되는 거야.
뭐야?
즉 Y좌표와 반지름이 같아. 그럼 원이요 이렇게 있을 수도 있잖아.
네.
그치? 그럼 얘를 C, D라고 할게.
마이너스 B. 아.
그럼 여기서는 R이 뭐랑 같아?
마이너스
D랑 같아. 왜? 얘는 음수잖아요. 그럼 이 말은 뭐예요? 원의 중심 X축에 접해.
문자랑 같다.
접함이란 말은 반지름이 누구랑 같다? Y의 중심의 Y좌표는 뭐랑 같다? 절대값이랑 같습니다. 이해돼요? 이해돼? 근데 여기서 얘 접하는 애가 A, 0이죠.
네.
접점은 뭐랑 같다?
X
접점은
중심의 X.
X 중심의 X좌표, 0이더라는 사실. 근데 이게 은근히 뒤에 가서 또 쓰이는 경우가 있어. 뒤로 가서 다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뭐야?
어? 응?
벌써?
어이 새 거네.
왜 흘리세요? 쌤 검정색 킬러세요?
너무 맛있어. 자, 그럼 이번엔 Y축 한번 볼게. 자, 원이 있고요. Y축이 이렇게 있어. 그 원의 중심이 여기야, 지금. 말도 안 되지만 A, B에.
오,
그럼 여기서 수직하게 내리면 이 거리가 서로 어때?
A, A 같아요.
그치, 이게 R이야. 여기가 A죠, 지금.
예.
그치? 근데 원이 이쪽에 있을 수도 있지.
네. 마이너스 C.
그럼 여기는 C, D라고 하면 반지름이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C.
R이 마이너스 C랑 같아요. 그럼 이 말은 뭘까? Y축에 접한
절대값 중심의 X좌표.
R은 뭐가 된다?
절대값 중심의
그치? 중심의 X좌표의 절대값이랑 반지름 같아요 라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접점은 뭐가 될까 여기서?
중심의 0, Y.
0, 중심의 Y좌표더라 라는 거야. 예. 뭐 별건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핵심은 여기야. 얘는 솔직히 말할게요. 얘는 시험에 잘 안 나와요. 얘는 시험에 잘 안 나와. 근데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요. 응용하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더라라는 거.
대박.
이렇게. 그럼 여기서 원의 중심이 있는데요. 자, 우리 수직하게 내리기로 했어. 항상 접선이 있으면요, 수직하게 내리세요. 원의 중심에서. 접점이지. 얘도 접점이야. 이거 반지름이죠. 반지름이지. 근데 여기도 수직이네.
내적
그럼 이 말은 뭐야? 네 각이 같아. 직사각형이죠. 이웃한 두 변이 같아. 그치? 얘는 뭐가 된다?
정,
정사각형. 접선이 수직이면요, 반드시 뭐야? 정사각형이 나오더라는 거지. 그럼 여기 반지름이 뭐예요? R, R이잖아. 그럼 원의 중심 뭐가 될까?
R, R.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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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대박.
정사각형인데 반지름이 R인. 한 변의 길이가 R인 정사각형이야. 그래서 원의 중심도 뭐다? R, R이더라. 근데 여기서는요, 그러면 원의 중심은 뭐랑 같다?
반지름. R, R.
여기서 선생님 왜 안 적고 있을까?
정사각형.
1사분면이면 R, R이야.
아, 대박.
2사분면이면 마이너스 R, R이야.
아,
3사분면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야. 4사분면은
R, Y.
R, 마이너스 R이죠. 원의 중심만 찾을게요. 그 원의 중심이 누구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4분의.
4분.
이 원이 위치하는 사분면에 따라서 반지름이 달라져요.
5,
그치? 어? 반지름이 달라져. 그래서 그러면 문제에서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할까? 조건이 주어질 거예요. 근데 어떤 조건이 만약에 1,2를 지나고 반 x축과 y축 동시에 접한대. 그럼 얘가 몇 사분면에 있는 거야? 1,2니까 1사분면에 있는 거지. 그럼 원에도 몇 사분면?
1, 4,
1사분면에 있는 거야. 얘는 x-r의 제곱 y-r의 제곱은 r의 제곱입니다. 라고 들어가. 그럼 1, 2를 대입합시다. 대입해보면 1-r의 제곱
와, 1,
1- 미안 2-r의 제곱은
우와.
4,
r의 제곱. 졸지 마.
저 안 졸았는데요.
r제곱 마이너스 2r 진우한테 한 말인데 네가 왜 틀려?
I,
진우 지금 문제 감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그럼 r제곱 없어지죠?
예.
그럼 뭐가 돼요?
R제곱.
r제곱 마이너스 6r 플러스 5는 0이에요.
와우.
그럼 r은 뭐예요?
1 또는 5.
1하고 5. 그럼 얘는 원이 1,2가 여기 있다면 이 원도 있지만 커다란 뭐야? 원도 좋아하지.
어.
그치? 자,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어.
아, 진짜 왜 자꾸 중요한 거예요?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자, 여기서는
아, 선생님 솔직히 매직 그 정도 쓰셨으면.
다 버려야지. 자, 원의 중심을 잘 봐요. R, R 이거지. 그럼 얘는요, 원의 중심이 누구 위에 있다?
X는 Y, Y는 X,
Y는 X. 근데 여기는 어디 있다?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즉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요, 반드시 원의 중심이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어요.
대박
자, 3번에다가 우리 거기 개념 있죠? 거기다 좀 적어놓을게요. 여기 없어서. X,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은 옆에다 씁시다.
쌤, 유형 5번일까요?
유형 5번에 3번. 뭐라고 쓴다? 원의 중심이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 때문이야. 자, 아니 맨날 떨어져 있어 얘는.
그 원의 중심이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요?
그렇지.
와우.
자, 네가 제일 만만하네. 자, y는 x제곱이 원의 중심 y는 x제곱 위에 있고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 몇 개니라고 물어봐.
4개.
왜?
1, 2, 3, 4.
자, 얘 그래프 y는 x제곱을 그려보자.
10개.
어?
2개.
이렇게 되겠죠. 그치?
뭐예요?
원의 중심이 x제곱 위에 있대. 근데 아까 얘기했지. 원의 중심은 또 누구 위에 있다?
뭐 수입 많아요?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 그랬지.
마이너스.
예.
그럼 여기하고 여기 몇 개?
2개.
끝.
아, 아.
이거 계산하면 바보 돼버리는 거야, 진짜.
아.
이해돼? 그러니까 X축, Y축 동시에 접하고 다른 조건이 주어질 때는요. 원의 방정식, 원의 중심이 몇 개냐고 물어보면 이거야. Y는 X와 Y는 마이너스 X의 교점이야. 바로 원의 방정식이야. 그럼 얘는 왜 안 돼?
거기는 안 가니까.
동시에 안 접해요.
얘는 그냥 원의 중심, 원점이잖아. 반지름이 없잖아. 0이잖아. 이해돼?
끝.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할게. 자, 숙제는 207쪽까지.
207쪽이요.
니? 네가 바보여서 그래. 바보야.
이번 다 썼어.
이거 다음 주 토요일에 다 끝낼 수
아니, 여자.